잘 치냐?
ໂອ້
됐다.
ໂອ້ ໃນແອງຢູ່ ອັນເຄື່ອງດາມາກຸ້ງຈະລະສູງ
ແມ່ນະແຄ່ນີ້.
ເ
ເກັບຊື້ຂະໜາດອັນນີ້ນີ້.
이거 콩까블리 오해마님 수아이 젠나. 어? 자,
님.
하나씩 줄게. 야, 젠나. 본통 라이라이. 응, 본통. 얘는, 오, 젠나, 다이? 이거 다이, 보라이. 보라이 같은데, 이거 너희는? 젠나, 보라이? 어, 보라이? 일단 받아봐. 보라이면 있죠? 젠나. 이게, 얘는 젠나. 젠나. 이제 스아송. 아, 스아송 라이라이. 젠나 스아송 라이라이. 어? 자, 젠나, 넌 할 때 입는 젠나. 자, 얘는, <laughs> 야, 이거 쓰는 거야. 자, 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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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라이라이, 와. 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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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나. 라이라이, 와. 이것도 뭐야? 젠나. 아, 이 또 있어. 여기 뭐, 라이라이, 이것도. 야, 빠 찍어봐, 빠, 지금. 어? 빠, 부러워갖고, 빠, 빠 찍어봐, 빠. 빠 타요, 빠. 빠, 뭐, 빠, 아이? 응? 야. 젠나. 어, 아, 이거 뭐야, 이거. 넌 젠나. 젠나. 응, 젠나. 응, 아, 라이라이. ຂອບໃຈ.
와, 젠나, 젠나, 젠나. 응? 야, 봉봉 봐, 봐봐. 이거 봐, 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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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나. 곱자이? 야, 또 있어. 이거 뭐야? <laughs> 젠나, 이거 뭐야?
ສະເລັບ
이거 내 숨겨? 이거는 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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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젠나 두 개다. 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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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이라이, 어? 디짜이? 이거 알았나? 디짜이?
ບໍ່ກໍເຄີຍມີມັນໄປ
오? 아, 얘는 이제 남. 남.
ກໍທຸກອົມ
어우, 디짜이, 저, 디라이라이. 여기 뭐 있냐? 카눔 있는 거 아니야? 카눔. 응? 카눔. 오. 카눔 나이라이. 야, 이거 빠. 남 있지, 남. 응? 남, 옛남, 이거. 거지? <laughs> 일단 빼먹고 봐.
와,
존나 라이라이, 이거. 응? 응? 어? 국자이? 그랑 라이라이? 어이, 이거 뭐, 모기가 이렇게 많아. 응. 아.
ໂອ້ຍ ໂອ້ຍ ໂອ້ຍ.
뭐야, 이거. 맞잖아. <laughs> 응. <laughs> 젠나 좋아? 진짜이?
ເມື່ອມອງປະກຸດ ເອີ.
야, 진짜 네 매보다 있죠? 까우리가 낫다, 진짜. 응? 네. 이렇게 메고 다니는 거. 진짜. 라이라이. 라이라이.
ກໍນີ້ພໍໄດ້ແຍະເລື່ອງກໍນີ້
이제 무조건, 됐나? 어? 이거, 어? 룽 라이라이, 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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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는 여기다가 남, 옌. 어제? <laughs> 어? 응? 야, 야, 보마. 막 보마. <laughs> 응? 얘 저기 뭐야. 야, 봄이, <laughs> 저거. 야, 농 싸워. 응?
아, 됐나? ຝົນຕົກ 야, 됐나? ຝົນຕົກຫຼາຍໆ 이거, ເຂົ້າໃຈ? ຝົນຕົກຫຼາຍໆ 어? 이거 딱 신고 다녀.
ໂອ້ຍ
네?
Lagi na.
됐네, 맞네.
Bolong yat dah nyang gai tagi. Uyang.
오케이.
Nyang gai tagi.
좋아. 아, 됐나?
ເນຍ ພໍດີ.
어디? 어디? 어디?
Basi ko ພໍດີ.
이건, 야. 아, 무거워. 잼나, ເຂົ້າໃຈ? 어? 빨리. ແມ່ເຖົ້າຫຼາຍໆ ຄຸງກັນສວຍຫຼາຍໆ ເສື້ອຊົງຫຼາຍໆ.
ໃຈ.
맞아, 네? 젠나. 네? 젠나.
ບໍ່ພໍດີຫະ.
저 완전히 배워. 저는, 야, 버루쿤. <laughs> 아, 되게 많이 먹는데, 얘. 무니 빠이, 앙카이크랑. 이거 남, 아나마이.
ອະນາໄມ ອະນາໄມ.
그래, 그 콩가울, 그 뭐야, 콩가울리 와우, 와우, 와우.
ໂອເຄ.
무조건, 뭐 툭툭 무조건 빠이.
ໂອເຄ.
응? 그리고 저기 뭐야, 이제, ເດືອນ 11 해는 냐이, 냐이.
11 ມີກໍຫຼາຍນະ.
얘 조금 뭐, 뭐야, 보행 하면 꼭, 어? 군대하고 긴. 응? 얘가 조금 보행이고, 얘는 뭐 완전히, 저거 완전히 미루 같은데, <laughs> 미루. 미루, 완전히, 와. 응?
มีกินหลาย มีกิน
완전히 니는 미루, 미루. 왜? 자꾸.
ໄດ້ ກໍຢາກ
자꾸. 봉. 자꾸 봉. 이거 하나씩 줄게. 자, 이거는 빠꾸 파움. 빠꾸 파움. 빠꾸 파움. 아, 빠꾸 비계 있는 파움. <laughs> 빠꾸 파움. 빠꾸 파움. 예. 마보. 빠꾸 파움. 빠꾸. 너 이제 거기서 자면 돼. 이거 빠꾸 파움. 응. 빠꾸 파움. 어저, <laughs> 어저. 자, 그 다음에 얘는 봐봐. 야. 빠꾸, 제 파면 야. 자, 오케이, 오케이. 다 줄까, 다 줄까. 자, 거의 설명할게.
얘는 그거
봐봐. 이제, 하나 설명할게. 얘, 막, 까오. 이거.
ຖ້າຂັນລະຖ້າ.
하나하나 설명할게. 자. 얘는 치는 거, 얘, 왜?
ຈະຕິດບາດ.
제. 얘는, 여기 뭐야? 자, 이거 뜯어갖고 알지?
ຍິດ.
오케이. 이거. 이게 잘 들으라니까. 네, 얘는.
ຢາດີອາຍ.
그 다음에, 혼나이라이.
오케이.
오케이. 혼나이라이. 이거 잘 넣어. 응. 얘는 폼에, 폼에, 폼에.
ຖ້າໃຫ້ລະກິນ.
오케이, 오케이.
얘는 여기 봐봐. 얘 여기 저기 뭐야? 으악.
ເລືອກອອກ.
으악, 으악, 으악. 으악. 이거 으악, 낀. 서서히.
오케이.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하나씩 줄게, 하나씩 줄게. 얘는 아까 전에 같이 붙이는 거. 붙이는 거.
นี่ก็ตอบนะ
얘는 능비. 여기 막, 저기 있어. 능비.
น้องปี
능비, 아니, 능비. 여기에 완. 완 아이라이.
เออ
꽁꽁, 뭐냐, 이거.
แม่ทองค่ะแม่ทองนะยาค่ะแม่ทอง
ยาฆ่าไม่ท้อง โอเค ยาฆ่าไม่ท้อง
이거. 어때? 요거. 네, 요거. 그러니까 이거, 낭칸, 낀. 그렇지? 낭칸, 낀. 낭칸.
กินน้ำกันนะ
낀.
เออ
낭칸. 그래야지, 여기 봐. 왜? 얘는, 저기 뭐야, 여기, 막, 제통,
ทอดทอมนะ
어제?
ยาดีเจ็บท้อง
그러니까 이거는 제, 범의 제, 얘 제, 오케이?
โอเคโอเค
이거고, 그 다음에, 네, 얘, 왜 바꾸, 왜? 바꾸, 왜? 네, 얘는 남운.
ต้มน้ำอุ่น
예. 아, 왜냐면, 여기 이렇게 놓고 할 거야. 좀 타타타 할 거니까. 왜냐면, 빠꾸, 저기 뭐야. 운,
กินน้ำฮ้อน
남혼. 약사의 남혼 할 테고. 자, 자, 그 다음에, 빠꾸 꼭 저기 해줄게. 빠꾸, 흐아, 저기, 수아송, 빠꾸. 빠꾸, 봉봉.
괜찮아.
알았어, 줄 거야, 왜? 빠꾸, 낭, 낭, 낭. 빠꾸, 빠꾸, 낭. 낭. 자, 요거 빠꾸. 빠꾸. 빠꾸.
โอ้
예. 빠꾸. 자, 빠꾸.
โอ้ปะกูนะเกินไม่ได้ปะกูนะโอ้โอเคโอเคโอเค โอเค
빠꾸. 그 다음에, 자, 빠꾸 수아송. <laughs> 야, 빠꾸 봉방. 송, 수아, 빠꾸. 빠꾸.
โอ้ปะกูละเหมือนเตาเตียวหนาเตียว
빠꾸, 아이라이, 빠꾸.
본. 자, 빠꾸. 이거 빠꾸, 빠꾸. 이거 봐. 네. 빠꾸 라이라이. 그러니까 무조건 얘 저기 뭐야? 버디.
응,
팀, 팀, 팀. 빠꾸. 응. 아.
ໃຫຍ່ສູງ.
빠꾸. 빠꾸, 빠꾸, 빠꾸. 자, 빠꾸. 빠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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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꾸. 야, 빠꾸.
ເຂົ້າໃຈແລ້ວເຫ
아, 빠꾸 저기도 있다. 청바지도 있다. 빠꾸. 아, 빠꾸. 빠꾸.
ຂອບໃຈ ຂອບໃຈເດີ.
빠꾸. 얘는 이제 저기 뭐야?
ນຸ່ງຍາມໜາວ.
나우 추울 때는 거 나우. 나우 빠꾸. 야, 빠꾸, 나우. 빠꾸. 야, 빠꾸 봐봐. 빠꾸. 빠꾸 라이라이. 자, 빠꾸. 어? 와, 청. 야. 빠꾸. 응? 응? 자, 빠꾸. 응? 빠꾸. 아. 야, 응아. 응아. 자, 빠꾸. 아. 한도 끝도 없다. 빠꾸.
너무 하나 더 똑같네.
자, 빠꾸. 빠꾸. 오늘 빠꾸 한 1000번은 부르겠다. <laughs> 야, 빠꾸. 야, 빠꾸.
맘에, 내가 또.
빠꾸.
오, 맘에, 내가
아, 이거 뭐야? 빠꾸, 응아.
야. 아, 뭐야?
ໂອ້ ຫຼາຍໆ ຫຼາຍ
빠꾸. 이거 빠꾸 많이. 많이.
ເອີ ຕອນຫາຈະ ເອີ ໄມ່ນະ
많이. 이거 보자.
ຈະກັນຍັງໄມ່ນະ ດີແຕ່ເດີ ໂອ້ ໄມ່
오, 빠꾸.
ໄປປີໜ້າ
와, 이거 모자도 있어.
ຍາມຝົນຕົກນີ້ບໍ່ຢ້ານລະ ໄປໄດ້ແລ້ວເນາະ.
어? 와, 빠꾸. 나, 나, 나.
ຂອບໃຈເດີ
자, ຂອບໃຈ. 이거 많이.
ໂອ້
ຂອບໃຈ
ເດີ ຫຼາຍໆເດີ
ຂອບໃຈ.
구독, 좋아요, 사랑해.
오케이.